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초원과 함께하는 데일리 큐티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장 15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나서 두 사람은 본격적인 가정을 이룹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이 낳은 자식이 바로 가인과 아벨이었죠. 두 사람은 가인과 아벨에게 신앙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느덧 자란 가인과 아벨은 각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가인은 자신이 농사지은 것으로, 아벨은 자신이 키운 가축으로 그렇게 제사를 드리죠. 그런데 여기서 두 사람의 시비가 엇갈립니다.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반면에 가인의 제사는 거부를 당합니다. 한두 번 그랬던 게 아니었겠죠. 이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까 분노한 가인이 결국 아벨을 죽이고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것만 해도요, 가인은 죽거나 최소한 중벌을 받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가인도 내가 하나님께 죽을까 너무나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에 대해서 뜻밖의 결정을 내리십니다. 가인에게 징표를 주시고, 물론 이 징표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는 알 수 없지만 가인에게 어떤 징표를 주시고 이 가인을 죽이면 더 큰 벌을 주겠다고 선언하신 겁니다. 우리가 볼 때 권선징악의 그런 구도로 보면 가인은 당연히 중벌을 받아야 됩니다. 어쩌면 죽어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가인을 특별히 구별하시고 살리는 결정을 내리신 걸까요? 제가 볼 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보복의 악순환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로 가인에게 향하신 뜻이 있다고 보는데요. 자신에게 보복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때때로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은 분명히 죽어야 정의로운 건데 왜 잘 사는 걸까? 하나님은 뭘 하시는 걸까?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혼란스러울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르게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에 대해서 지금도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때때로 우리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와 그리고 현실 사이의 이 혼란을 우리는 이겨낼 수 있을 것이고 반드시 그 결과대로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는 여러분과 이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권선징악의 관점에서 볼 때 저 사람은 분명히 잘못돼야 되는데 왜 잘 되는 걸까? 또 저 사람은 잘 돼야 되는데 왜 힘들게 사는 걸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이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을 저도 한번 생각해 보는데요. 저는 제 자신이 먼저 가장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하나님 앞에 참 죄도 많이 짓고 연약한 인생인데 오늘도 저는 이렇게 살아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내 안에 있는 죄가 뭔지를 아는데 멀쩡하게 살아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때로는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라고 그렇게 생각이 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보면서 혹은 많은 저와 비슷한 많은 분들을 보면서 이 질문을 한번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죄를 짓고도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 같을 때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초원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초원이 한 구절을 추천합니다. 전도서 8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아멘. 자, 초원이 추천해준 이 구절을 보면 우리의 마음을 정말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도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을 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것을 절대로 알 수 없다고 생각하고 더 담대하게 악을 행하죠. 처음에는 그러지 않으려고 하는데 나도 모르게 하나하나 더 담대해지는 것을 우리도 종종 경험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죠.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잘 된다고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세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죄를 짓고도 멀쩡히 살아있을 것 같을 때는 지금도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기서도 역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말씀에서 여러분은 어떤 것이 마음에 많이 와닿으셨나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에게 주신 감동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화면에 나온 기도문 함께 읽으면서 오늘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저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왕이시고 비록 이해가 안 되어도 하나님은 저희를 이끄시는 주님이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이끄심이 이해되지 않을 때 이 땅을 향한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을 두려워하고 묵묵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